자, 오늘은 비즈니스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역설 중 하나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를 둘러싼 이야기인데요. 바로 말보로 담배로 유명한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 PMI 이야기입니다. 이 회사가요, 자신들의 가장 상징적인 제품, 바로 이 말보로를 없애는데 회사의 모든 미래를 걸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죠. 네, 그러니까요. 도대체 담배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이 회사가 어떻게 연기 없는 미래를 선언하게 된 걸까요? 이 거대한 전환 뒤에 숨은 진짜 이유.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말보로의 역설입니다. 이 회사의 거대한 변화를 이끄는 가장 핵심적인 모순이 뭔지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풀어가 볼게요.
여러분, 말보로맨 다들 아시죠? 그 거친 카우보이 이미지요. 바로 그 이미지를 만든 회사가 이제는 정반대로 연기 없는 미래를 만들겠다고 선언하고 나선 겁니다. 이게 언뜻 보기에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이게 바로 오늘날 필립 모리스를 움직이는 핵심 전략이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파트입니다. 두 회사의 이야기. 이 모든 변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알려면요, 역사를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아주 결정적인 한순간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바로 2008년입니다. 원래 하나였던 거대한 필립 모리스가 두 회사로 딱 쪼개지게 되는데요. 바로 이 결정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된 겁니다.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죠.
이게 그냥 회사를 나눈 게 아니었어요. 아주 치밀한 전략이었죠. 한쪽은 소송 리스크가 어마어마한 미국 시장을 전담하고 다른 한쪽, 바로 PMI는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서 성장의 기회를 잡는다는 그림이었습니다. 세 번째 파트입니다. 현금 젖소와 성장 엔진. 자, 그럼 이 분리가 어떻게 지금의 필립 모리스를 만들었는지 그들의 아주 독특한 이중 전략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현금 젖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말보로 같은 전통적인 담배 사업이에요. 사실 판매량 자체는 조금씩 줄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워낙 브랜드 파워가 막강하니까 가격을 계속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여기서 어마어마한 현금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 그럼 이 현금 젖소에서 나온 돈을 어디에 쓸까요? 바로 여기에 씁니다. 성장 엔진. 이게 바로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10개 없는 제품들이죠. 전통 담배에서 번 돈을 전부 여기에 쏟아붓는 구조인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계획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이 미래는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에서 연기 없는 제품이 차지하는 비중이 벌써 40%에 육박해요. 정말 엄청난 속도의 변화 아닙니까?
이 성장 엔진을 이끄는 대표 주자가 바로 아이코스입니다. 담배는 잎을 태우는 대신에 쪄서 피우는 방식이죠. 이 혁신적인 제품이 특히 일본이랑 유럽에서 정말 대박을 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PMI는 또 한 번의 결정적인 수를 둡니다. 2022년에 무려 160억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돈으로 스웨디시 매치라는 회사를 인수하는데요. 여기가 바로 입에 넣는 니코틴 파우치, 진을 만드는 곳입니다. 이제는 아예 연기가 없는 시장까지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거죠.
네 번째 파트, 담배 이후의 삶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돈을 들여서 바꾸려는 이유, 이들이 그리는 궁극적인 큰 그림은 과연 뭘까요?
목표는 아주 명확하고 또 굉장히 야심찹니다. 바로 이 숫자, 3분의 2. 2030년까지 전체 매출의 3분의 2 이상을 연기 없는 제품으로 채우겠다는 겁니다. 사실상 담배 회사가 아니게 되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죠. 이 목표를 위한 로드맵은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들의 최고 무기인 아이코스를 드디어 미국 시장에 출시하는 것. 둘째, 인수한 진을 전 세계로 퍼뜨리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니코틴 너머로 가서 아예 웰니스, 그러니까 건강 관련 사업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파트입니다. 위험천만한 도박. 하지만 이 모든 계획이 순탄하게 흘러갈 거라고 보장할 순 없겠죠. 이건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정말 엄청난 도박이거든요.
물론 긍정적으로 보는 쪽, 즉 bull case의 논리는 명확합니다. 전통 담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은 여전히 안정적이고 주주들한테 배당도 잘 줘왔고요. 게다가 아이코스랑 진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으니까요. 더블 모멘텀을 기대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베어 케이스, 즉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뭐니 뭐니 해도 규제입니다. 각국 정부가 이것도 결국 담배 아니냐 하면서 기존 담배랑 똑같은 규제를 해버리면 성장 엔진 자체가 멈춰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 외에도 현금 젖소가 예상보다 빨리 마르거나 경쟁이 심해지는 등의 여러 위험이 있죠. 결국 이 모든 논란의 핵심을 꿰뚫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연기 없는 미래를 외쳐도 그들은 여전히 담배 회사다. 이 과거의 명성이자 동시에 족쇄인 이 꼬리표가 그들의 미래에 계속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니코틴으로 거대 기업이 된 회사가 과연 진정한 의미의 웰니스 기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이 역사상 유례없는 도박의 성공 여부는 결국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결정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